제가 진짜 1시간 넘게 지연돼서 오늘 새벽 1시에 도착했고요. 아, 너무 피곤했나봐. 너무 늦게 일어나서 지금 이제 시내로 나가려는데
날씨가 너무 안 좋네요. 날씨가 완전 영국 날씨예요. 이거 내가 런던에서 먹었던 라면집인데 맨체스터 온다니까 친구 한 명이 추천해주긴 했어요. 이게 체인점이었구나. 여기는 피카딜리 가든이고 그 무슨 도서관이 하나 있는데 아니 그 맨체스터 가볼 만한 곳 치면 여기가 제일 먼저 떠가지고 가기는 하는데 볼 게 없을 것 같긴 해요. 오래됐네. 오래 잘 보여요. 이렇게 입구가 여기 있는 것 해놓고 꿀집이네.
도서관에 들어가서 생겨봐요.
도서관에 들어왔고 또 별게 있을 것 같진 않긴 한데 어? 아, 이래서 역사가 깊다 그랬구나. 열리진 않네. 여기도 추천받은 카페. 되게 한국 카페 같다. 메뉴도 약간 뭔가 한국 메뉴 맞죠?
고모가 샌드위치 샀는데 우동 아이스크림 없다 그래서 밀크시리를 한국 시장 중이에요.
진짜 완전 한국식, 그 한국 갈 때 이런 데 찾았네. 하나는 왔어요. 치즈버거 여기 하나는 동생인데 동생한테 보여주고 별로라고 하면은 그냥 동생도 기다란 치즈버거를 사줄. 원래 오늘 리버풀 가려고 했는데 리버풀에 한국 할 게 없어가지고
사실 맨체스터 할 게 없긴 한데 그 친구들이 아플렉스 그 상가에 빈티지 샵이 엄청 큰 게 있다 그래가지고 거기 가보려고요.
다 왔고 가볼게요. 아, 여기 뭔가 선물 사기 좋겠다.
3층에서 올라왔고 1층인데
약간 빈티지 샵처럼. 근데 아직까지 예쁜 건 좋았다. 여기도 지영 언니가 가보라고 한 데다. 지금 소문내는 거 아니겠지? 괜히 시켰다. 이 빵 자체가 맛있다.
그 English muffin 거랑 아니면 sour muffin 위에 올라가 있는데.
크럼펫이란 빵을 아예 처음 먹어보거든요? 그리고 약간 쫄깃쫄깃하고 부드럽고 맛있네. 이거 먹고 싶은데 어떡하지 이거? 나는 우유에다가 치약 좀 맛. 카페에 오래 있어야 될 때 나 눈이 빨리 보면 눈치 보이니까 이렇게 시켜놓기 딱 좋을 것 같아요. 절대 사라질 일이 없어. 절대 줄어들 일이 없어. 진짜 최악이에요. 동생 선물 사면서 제 목걸이도 같이 샀는데 안 열려. 진주로 된 걸 샀어요. 차고 나가볼게요. 그냥 가버렸어요. 분명히 비 온다 했는데 날씨 왜 이렇게 좋아? 내가 날씨 요정인가 보다. 저는 학교에 가볼 거예요. 마지막으로 뮤지엄 가든도 가보고 리즈에서 다시 요크로 올 때는 6시가 넘을 것 같아요. 분명히 6시에 닫거든요. 저기 처음 올 때만 해도 뭐 여기 뭐야? 막 이랬는데 이제 익숙하다. 오스강도 이렇게 흐르는 게 보이고 여기가 뮤지엄. 오늘 왜 다람쥐가 안 보이지? 원래 여기 다람쥐가 엄청 많은데. 마침 어? 나 저 뒤에 한 번도 안 가본 것 같아. 아무것도 아니구나. 여기 원래 닫혀 있었거든요?
근데 심지어 오늘 월요일인데도 오픈하는 요일이 아닌데도 열어놓은 거야. 뭐지? 나 때문에 열어놓은 거 아닌가 그런가? 맨날 여기 막 공사한다고 닫아놨었거든요. 그렇지만 저는 시간이 없고.
어우 씨, 대마 냄새. 이 길이 너무 그냥 예쁜 것 같아요. 저기 저렇게 요크민스터 딱 보이고 요크 이쁘다니까. 요크 와야 돼. 뭐 여기서 꺾이면 지름길이긴 한데 돌아가야겠다. 아, 요크셔 쏙 가서 비누도 좀 살게요.
머신은 한국에서 구하기 쉬운데 요크셔에서 못 본 것 같아서 이거를 주면 어떨까 이제 할아버지 선물 사러 요크 진 쪽에 가야 돼요. 이제 괜히 간다 그랬나? 저녁에 학교 구경할 시간이 있겠죠. 월요일인데 사람 왜 이렇게 많아요? 요크민스터 옷처럼 드레이스가 피시앤칩스는 여기가 짱인 것 같아요. 딴 데 가지 마. 그리고 어쩌다 셴블스까지 오게 됐다. 유령 사려고 아직도 줄을 이렇게. 저기 저 퍼지 파는 데가 내가 진짜 처음 왔을 때 먹었던 퍼지인데. 이 아저씨 오랜만이네. 등잔 느리게 걷는 아저씨. 오늘 여기도 줄 서? 할아버지 두고 선물 사러 술 사러 왔어요. 약간 효부료 갈리겠다. 이게 아마도 낮에 보는 마지막 요크민스터, 아니 뭐래, 요크민스터겠죠? 탔다 그럴까 그냥?
일단 제 친구들 거의 다는 이제 한국에 오거든요. 근데 한국에 저랑 같이 자주 오던 친구들한테 편지를 지금 쓰고 있어요.
지금은 리즈 가는 길이고 사나라는 친구가 리즈에 살아서
놀기에는 요크보다 리즈가 더 좋은 것 같아서 잠깐 시간 내서 리즈 갔다가 다시 영국으로 요크로 올 거예요.
그래서 지금 사나한테 빨리 편지를 써야 돼요. Sana's mother made some food for me.
<laughs> Yay! Try some Pakistani rice.
The yogurt?
That is a yogurt with salad in with cucumber, tomatoes and onions.
I hope Korean, your rice is very white and thick in it.
Yeah, sticky, yeah.
Thick and white, yeah. You just boiled it in it.
Thank you.
It's
Thank you so much. <laughs> 양키 캔들. 지금 요크로 가는 마지막 당분간은 요크행 기차를 타지 못하겠죠? 요크 마지막 어이구 씨. 짐이 너무 많은데? 진짜 길고도 험난한 유튜버의 길이다. 이거 찍겠다고 지금 이거를 한 손에 들고 있어. 다음날 재보면 오른손 팔이 왼쪽 팔보다 한 5cm는 길어져 있겠다. 요크민스터도 마지막이야. 잠깐만, 너무 무거워가지고 잠깐만. 눈치 없이 요크민스터 다 가리지만 이 큰 나무도 그리울 거고 굳이 굳이 길 돌아서 여기로 오는 이유가 처음에 저 친구들이랑 시티센터 들어올 때 밤에 저 터널로 들어왔거든요.
맨날 맨날 애들은 깜짝 놀랐네. 오늘 무슨 요일이지? 저기 세인스버리에 알바생이 다 생겼대. 월요일, 화요일에만 일한다고. 저녁 7시부터 밤 12시까지. 지금 비 오는데 그냥 우산도 안 쓰고 그냥 쇼핑백 어깨에 메고 가고 있어요. 어깨 빠질 것 같지만 그리고 그의 마지막도 담아야 되니까. 여기도 지나갔던 것 같고. 아, 맞다. 여기에 되게 드림캐쳐 예쁜 거 파는데 못 샀네.
이제 또 친구들 만나러 가는데 그냥 마지막을 아주 그냥 걔네한테 엄청 좋은 인상으로 남겠다. 뒷꼬라지로 가면.
일종의 충격요법인 거지? 평생 기억하라고. 헤헤.
비가 가지고 앞머리가 아니라 그냥 머리가 다 축 해가지고 화장도 지금 수정 한 번도 안 해가지고 다 거의 지워질랑 말랑하고 있고.
네. 내가 말한 드림캐쳐 파는데 여기
어? 여기 뭐야?
학교다. 설마 다치지 않았겠지?
여기서 이 건물에서 그 뭐야 international 마케팅도 했었고.
그러니까 이 건물 자체가 다 경영학 수업하는 데라서 아까 거기에서 Business Ethics and CSR 했었고 2층에서 패션 마케팅이랑 international 마케팅 했었고. 아, 다 꺼져 있네. 그리고 여기는 도서관이 있는데 여기로 가면 이제 도서관이고 처음 학교 왔을 때 여기요. 이게 홀게이트거든요. 홀게이트 통해서 갔었는데 이거는 뭐 여기서 피트니스 센터 있고 요가하고 막 그런데요. 학생 식당은 여기 있고 여기서 글로벌 카페도 진짜 많이 했었는데 여기서도 패션 마케팅 수업 했었어요. 2층에서. 무서우니까 위로 올라가진 않을 거고. 아, 어깨 빠지겠다. 또 템플 윙에서 치어리딩 수업을 했었고 여기 security 있어서 <laughs> 여기는 이제 좀 이따가 제가 키를 반납해야 되고 막혀 있을 거야. 그쵸? 막혀 있지 이렇게. 똥 모양 있다. 똥 모양으로 깎아놓은 나무. 그래서 여기서도 수업 한 번도 들은 적이 없어가지고 낮에 내가 왔어야 되는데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촉박해서 그냥 안 찍고 바로 친구 만나러 리즈 갔더니 이렇게 밤이 됐네. 그래도 뭐 밤에도 나름 운치 있죠.
이거는 진짜 아예 밖에서. 근데 여기 혼자 지나가려니까 조금 무섭다. 이 안에 약간 좀 네모나게 커다란 정원 같은 게 있는데 거기서 마지막으로 치어리딩 사진 찍었던 것 같아요. 안에 정원 있지? 열리나? 안 열린다. 여기 안에 뭐 들어갈 수 있나? 여기로 가면 이제 이 건물에서 애들이랑 노래방 나이트 해가지고 케이팝 엄청 부르고 그랬었는데 이거를 따로 들어가진 않을게요. 비가 좀 많이 떨어지는데? 여기는 어디냐면 여긴 아니고 저기 불이 켜져 있지? 저 갑자기 중간에 뜬금없이 허접한 컨테이너 박스 보이세요? 그리고 저 하얀 거. 여기서 그 CSR 수업 세미나 했었는데 lecture는 아까 그 처음에 그 경영관에서 하고 여기서도 같이 수업 듣는 친구랑 전 땡땡씨는 맨날 수업 빠져가지고 같이 안 왔고 전 땡땡씨가 빠진 덕분에 여기 수업 듣는 외국인 친구 사귀었는데 그 친구랑 여기서 노가리 갔던 것도 기억나고 하네. 학교가 좀 작긴 해요. 시간이 되면 치어리딩 공연하고 배드민턴 동아리도 했었던 그 건물까지 가고 싶은데 거긴 너무 멀어서 맨체스터 새벽 3시 기차 타야 돼요. 지금 보이는 여기도 학생 식당. 여기는 Student Union이라고 안에 바도 있고 스타벅스도 있고 매주 토요일마다 가라오케 night도 했었어요. 뭐였지? 아무튼 신관인데 한 번도 들어가 본 적이 없어요. 여기도 학생 식당. 먹고 싶은 데서 먹으면 되고 여기에 되게 초라하지만 연못도 있어요, 나름. 여기서는 Korean Society 했었는데 이것저것 내가 되게 간재미였다. 배드민턴도 하고 치어리딩도 하고 Korean도 하고. 근데 치어리딩은 진짜 그냥 완전 정식으로 쫙 했었고 배드민턴은 그래도 꽤 꾸준히 나갔던 것 같은데 Korean은 하하. 여기가 security가 아니라 Porter's Lodge. 여기에 한국인 직원분 계셔요. 할아버지 한 분. 그리고 여기가 이제 도서관인데 코스터도 있어. 못 나가지. 네, 끝이에요. 교수님도 한 분 빼고 다 좋았고 수업 듣는 친구들은 다 너무 좋았어요. 다 너무 착했어. 그리고 동아리 했던 모든 친구들이 진짜, 진짜 잘해줬고. 와, 나 여기서 그 프라이드 피자? 프라이드 피자를 못 먹어봤네. 지금은 제 기숙사였던 시티 레지던스 가는 길이고 아직 10시 안 됐으면 컵 잠깐 들려야겠다. 빨리 미니마켓.
어떻게 살 거야? 아, 나 여기도 안 갔네. 그 다이아몬드. 여기 원래 친구랑 가기로 했었는데 코업 잠깐만 들려서 요크셔 테리 하나만 사고 와야겠어요.
그러니까 10시도 서늘하다는 게 뻥이 아닌 게 지금 비 와서 흐리지 구름 없으면 서늘하다니까.
마지막으로 코업에서
Please select your payment method.
낡았었는데 최근 리모델링한 펀치볼. 아이 무거워라. 지금 친구한테 뭐 줄 거 있다고 말해놔가지고 친구가 지금 귀여우냐고. 아, 걸어간다 이 자식아. 원래 저는 항상 이쪽 방향으로 갔었죠. 집 몰래 저기다 숨겨놓으면 아무도 모르겠지? 자, 시티 레지던스고 일로 가면 이제 그 세인트 메리스 나오는 길이고 이제 저기 우리 flat엔 아무도 안 살아. 여기 불이 켜져 있지? 아, 여기는 주차장. 여기가 일반 쓰레기랑 재활용 쓰레기랑. 어떡해, 진짜 눈물 날 것 같아. 그치만 친구 5분 뒤에 태우러 온다고 해줬으니까 울면 안 돼. 그리고 여기는 2동, 여기가 F동, 바로 여기가. 그리고 여기가 내가 살던 A동. 아, 진짜 이상하다. 여기가 내가 살던 데였어요. 여기는 은솔이가 살았던 B동이고. 어머라, 무서워라. 여기서 가끔 피크닉도 했던 곳이고, 여기는 이제 빨래방이 아니라 여기 빨래방인데 불 꺼져 있다. 씨발 존나 무서워. 친구 차 온 거 같은데. 아, 추워.
I just realised that bringing Stanley was a bad idea because your train comes in half an hour and he's just going to be like sat in the car by himself.
Leave him in a car.
I think that's illegal. <laughs> Someone's gonna like break my window open and just like let him breathe.
Yeah. I don't want to go.
가지마.
가지 마.
Mm.
But you will go to Korea.
Yeah, just go when I go.
<laughs>
Same flight.
와.
둘이 오늘 처음 본 사이예요. 안녕. 펑펑 울 줄 알았는데 너무 힘들어가지고 <laughs> 눈물도 안 나. 일단 그래서 지금은 요크를 떠나는 마지막 기차고요. 아, 그리고 진짜 단한테 정말 고마운 게
제가 파리 여행 갈 때도 수트케이스 그냥 차가 있거든요. 운전해가지고 막 옮겨놔주고 그랬는데 이번에도 이렇게 커다란 이민 가방을 차에 실어서 줬어요.
그 패트릭한테도 고마운 게
이거를 제가 여행한 한 3주 동안 계속 자기네 집에 맡아줬어요.
둘이 마지막 길을 배웅해줬는데 그 둘이 아니었으면 저는 진짜 혼자 외롭게 맨체스터로 쓸쓸하게 돌아갔을 거예요. Thank you, Patrick. Thank you, Dan.
그리고 다는 예전에 저한테 그 선물을 이미 한번 줬었고, 왜냐면 다시 만날지 몰랐겠죠, 그래도.
그리고 패트릭은 그때 안 주고 지금 편지를 줬는데 그리고 이거를 뜯어볼게요. 헉, 뭐야, 편지 뭐 돈을 왜? 나 돈 없어 보여. My pants. 아, 이게 내 선물이었구나. 저랑 같이 레이크 디스트릭트 갔었거든요. 나는 그 얘가 너무 너무 사생활인가? 다른 여자한테 주는 거 사는 줄 알았지. 어, 이것도 저 이런 책 이거 살까 말까 막 했었는데. 테리. 아, 나 근데 이거 같이 갔던 장소들 인화한 거야. 오케이. 길 태경. 얘가 편지를 두 개나 썼네? 뭐야, 이건. <laughs> 귀여워. 아, 근데 이렇게 보니까 진짜 많이 졌다. 이렇게 저라면 소리가 짐갑 이것도 들고 있고 핸드백도 들고 있어. 이 캐리어 두 개 빼고는 다 hand carry인데 할 수 있겠죠? 진짜 개킹받아. 아니, 4시간 전부터 줄 서 있었는데, 아니 뭐래, 지금 거의 2시간 정도 줄 서 있는데 bag drop을 못하고 있어요. 영국 떠난다고 슬퍼할 시간이 없어. 빨리 M&S 가가지고 좀 사야 되는데.
1시간 15분 도착했는데 방금 방송으로 30분 뒤에 다시 상황 봐서 알려주겠다 그러고 중간에 돌아와서 정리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게 경유 시간이 2시간밖에 안 되는데 비행기 놓칠 것 같은데 사토리 쪽에서 연결해준다고 해도 어쨌든 간에 나는 거기서 예약은 기다리긴 해야 되는데.
2시간이 훌쩍 지나고 나서 들어왔어요. 진짜 이게 영국을 뜰러워 하는 애인가? 아, 어떡해. 진짜 이게 마지막 영국이라니. 아직 저는 영국이랍니다. 맨체스터. 진짜 가기 싫다. 그래도 6개월 꽉꽉 채워가지고 잘 즐기다 갑니다. 하늘 진짜 예쁘다.
Or you may be required to release the mask.
계속 졸다가 어떻게 이륙하기 전에 진짜 몇 년 안에 다시 올게. 다른 사람들은 기내식 거의 한 1시간 반 전부터 막 나눠줬거든요. 근데 아직도 못 받았어. 너무 스트레스 받아. 배고파 뒤지겠어. 나 아무것도 못 먹었는데. 나는 진짜 저녁 먹으면 화가 나거든. 엄마랑 아빠 드세요. 드디어 받았어요. 애플 주스고 치킨이고 mashed potato고 그냥 빵이고 이거는 또 뭐 디저트겠지. 이거는 샐러드 같아. 아, 배고파. 저 콧물 나는데 아니겠지? 무슨 bread 푸딩? 이거 요거트고 과일이겠다. 바싹 과일. 점심 그리고 틴트가 아예 빠져졌어. 오븐 이렇게 아주 실감이 안 나요. 도착했어요. 짐이 너무 많아. 짐 다 찾았어요. 엄마 아빠 만나러 가는?
운동해갖고 이렇게 찍은 거야. 할 줄 알아요.
아빠다. 하위. 이거 내 옷 아니야?
아빠는 얼마나? 아빠 당신 안 줬잖아.
그거 140까지 갔었다고?
그럼. 만지지 마.
아, 왜?
안 돼. 너희.
싫어. 빨리 와.
와, 언니 머리 왜 이렇게 길어?
언니? 언니 이걸로 똥 닦아.
응. 유연성도 좋다, 이렇게.
아니.
안 하라고?
아니라 해. 아니라 해.
언니가 집에 있으니까 이상해.
다시 가?
아니 근데 엄마랑 아빠랑 만나서 안 왔어?
어.
우리는 걸려도 되지만 너는 걸리면 안 되잖아.
엄마 아빠 걸리면 나도 걸려. 미안한데.
이미 끝났어. 일로 와.
아싸. 야,
야, 이거 막어. 이거 막어.
이마.
선물 증정식. 조금 제대로 해.
개봉해드리겠습니다. 해요.
띠리리리.
칸 찍혔는데 벌써?
띠리리.
뭐가?
아,
어디? 나중에 펼쳐지겠지 알아서.
와, 300만 원짜리 저렇게 다뤄도 돼?
300만 원?
370, 520.
520.
죄송합니다. 말 조심할게요. 아, 저기다가 짐을 넣고 다녀?
빼는 건데? 아, 그럼 뭐 이거 뭐 머리에 이고 다녀야 돼?
엄마 아빠 뭐 줘야 될 뭐 돈이 나오거나 그런 건 아니고?
저 잔고 5,240원이거든요.
우와, 뭐야?
꺼내.
이놈의 별 이불 아직도 안 버리고 있었네. 귀여워.
아이, 빨리 오버하지 마, 빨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음에 듭니다. 이쁩니다.
해줄게, 웅이야.
네.